합시다. 어, 중간에 사람들이 종종 말하길 얘는 원래 주절인데 이제 삽입돼 있는 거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역사는 스스로를 반복한대요. 그리고 고대 문명의, 아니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고대 문명의 역사적 기록을 보면은 몇몇 것들은 뭐인 걸로 보여요? 발생하는 걸로 보인대. 계속 다시 반복해서. 요거 강조해 두죠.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고. 실제로 반복되는 사건이 보인다 이거야. 패턴이 보인다는 거죠. 문명은 팽창하고 과하게 팽창된 상태가 되고 그 뒤에 붕괴한대요. 병렬 구조 좀 볼까요? 한 개, 두 개, and then 기준 세 개. 중간에 overextended 오해하시면 안 돼요. overextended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반복되는 사건이 뭔가 봤더니 확장, 과잉 팽창, 과잉 확장, 몰락 이렇게 된대. 그러니까 막 덩치가 커지다가 어느 순간 자기의 내적 능력도 안 되는데 너무 커졌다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뭐 무너지더라. 어디서 그런 것처럼? 로마의 케이스에서 그런 것처럼. 로마는 뭔데? Go under, under로 갔죠. 역사 밑으로 가버렸다는 얘기거든요. 망했다는 얘기예요. 사백칠십육 년에 망한 로마랑 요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 예수 탄생 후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서기 서기 이런 애랑 또 어떤 애 경우처럼 대영 제국처럼 얘네들은 다 apart의 뜻이 분리된이잖아요. 분리돼서 떨어져 나갔죠.
어, 천 년 이상 후에 다 떨어져 나갔죠? 그때가 언제야? 이 차 대전 이후야. 어, 얘네들은요, British Empire가 fell apart 됐다는 거는 완전히 로마처럼 없어져 버렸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제국에 포함되어 있던 나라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인도 떨어져 나가고 그 이후에 뭐 아프리카 국가들 나이지리아, 뭐 케냐 이런 애들 떨어져 나가고 가장 최근에는 홍콩 중국에 돌려준 식으로 다 떨어져 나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약간 달라요. 그래서 예시. 아이고야. 내가 여기다가는 그냥 로마랑 대영제국 이렇게 쓸 텐데 이것도 좀 구분하세요. 망한 건 로마고 어 지금도 로마 있잖아요. 아니 그 로마 <laughs> 그 로마가 아니잖아. 그냥 쇠가 약해진 건 대영 제국이죠. 근데 이것이 항상 사실이니 여기서 이것은 뭘까? 굳이 따지면 이거겠죠. 뒤에 뭐 로마랑 대영제국 얘기까지는 안 하더라도 이게 항상 사실이니 만약 그러하다면 고고, 고고학은 꽤나 사람을 지루하게 하는 걸 거야. 왜냐면 한 가지 것이 반복해서 일어날 테니까. 음, 요거 하나 해봅시다. If so를 문장으로 바꾸어라 라고 했을 때 뭐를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음, 그냥 간단한 걸로 쓴다 그러면 앞에 거 만약에 이것이 항상 사실이면 을 쓰든지 아니면 내용을 더 자세히 쓰고 싶으면 음, 만약에 뭐 있을까? 어휴. 만약에 history가 자기 자신을 반복하는 거면 뭐 이렇게 쓰든지 하여튼 가정법 쓴 거죠. 가설 세우는 거니까 가정법 썼어요. 여기도 보이시죠?
하지만 그것은 고고학자들이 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but 이게 항상 사실은 아니래. 나름대로 반복 패턴이 있겠지만 항상 똑같아? 그건 아니야. 몇몇 문명들은 갑자기 끝나버렸어. 아즈텍이나 잉카 같은 문명들은 뭐 당해서? 뭐 당했어요, 얘네들? 정복당했어. 침입자들한테. 한 천오백이십 년 정도에, 이십 년대에 정복당해버렸대요. 그래서 예시, 잉카나 아즈텍 문명. 이러한 제국들은 아예 기회를 가져본 적이 없어. 뭔 기회? 망할 기회를 가져본 적이 없어요. 뭐의 결과로서? 과잉 팽창의 결과로서. 얘네들은 과잉 팽창으로 몰락할 기회가 없었어. 누가 쳐들어와갖고 망해갖고. 그러니까 저 역사의 반복된 패턴이라고 말하는 거에 따르면 국가가 한창 발달하다가 저기 자기 내부적인 체제를 유지 못할 만큼 지나치게 확장을 해서 거기서 생기는 많은 문제들 때문에 말 그대로 대제국이 몰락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렇게 되기 전에 그냥 외적의 침략방에서 받아서 망해버린 애들이라고. 그래서 문명의 경우에 그 역사가 스스로를 반복한다라는 말은 뭐인 걸로 보이냐? 과잉 단순화인 걸로 보인대요. 그런가 봐요. 내용을 정리해 보면 사실 마지막 거 그대로 쓰면 되는데 반복적인 그냥 다른 단어들 좀 써갖고 해볼, 해볼게요. 역사의 반복적 패턴은 과잉 단순화야. 팩트에 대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